I can smell you!
자, 선비는 절대 겁이 선비는 선비는 절대 백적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선비는 절대 겁이 없음. 선비는 절대 두려움이 없습니다. 예, 선비는 절대 겁이 없습니다. 예, 선비는 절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예, 문을 닫았기 때문에 더 이상 선비는 두렵지가 않습니다. 젠장. 길이 없네요. 선비는 두렵진 않습니다만 길을 몰라서 헤매고 있습니다. 예. 큰일입니다. 선비는 겁이 없습니다. 나는 무섭지가 않아요. 기쁘다구요. 아, 씨발, 어이, 깜짝이야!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정말로 길을 모르겠습니다, 이제. 어이, 백쪽! 아, 좆됐다! 아! 담배 없나? 여기 누가 담배 안 넣어놨나? 아, 예, 선비는 담배를 좋아합니다. 예, 담배가 어디 없나. 아무것도 없네요. 예, 선비는 절대 뛰지 않습니다. 이 정도쯤이야. 예, 선비는 절대로 겁을 먹지 않고 두려워하지도 않고, 예, 힘들어하지도 않지만, 길이 어디지, 젠장. 대체 가스실이 어디야? 가스실이 어딜까요? 가스실이, 도대체 가스실이 어디 있나요?
가스실이 어디 있나요? 아, 어디냐? 가스실이 어디 있나요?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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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공포게임 모두라 젠장 아무튼 함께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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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아, 길이 어디지? 예, 그냥 가스에 코 박고 뒤지고 싶습니다. 어디로 가야 되지 이거? 와,
Feed me! Feed me! Feed me! Feed me! Feed me!
와, 대체 이거 어디야, 가스가? 아, 씨발! 선비는 절대 뛰거나 욕하지 않습니다. 예, 방금 전에 여러분들이 들으신 건 여러분들 마음의 외침입니다. 선비는 절대 욕하지 않습니다.
선비는 절대 당황하지 않습니다. 선비는 어떤 경우에서도 뛰지 않으며 당황하지 않고 똑같은 모습으로 늘 한결같이 변함없이 걸어다닙니다. 예, 선비는 그런 존재입니다. 자, 이제 단파라디오를 쓰기 위해서 저는 제 길을 가볼까 합니다. 선비는 절대 당황하거나 뛰거나 욕하거나 비명을 지르거나 선비는 절대 뛰지 않습니다. 예, 선비는 절대로, 예, 선비는 절대로, 저는 절대로, 절대로 겁이 나지 않으며 뛰어다니지 않습니다. 예, 저는 절대 뛰지 않습니다. 단지 좀 걸음이 빠를 뿐 절대 뛰지 않는다고요. 예, 절대 뛰지 않습니다. 선비는 절대 뛰지 않습니다. 예, 여긴 어디지? 누가 저 좀 집에 보내주세요. 저 아버지가 보자고 했는데 아버지가 보고 싶네요. 예. 선비는 절대, 예. 선비는 절대 뛰지 않습니다. 예, 선비는 절대 뛰지 않습니다. 선비는 다소 어두운 것을 싫어하지만, 예, 절대 뛰지는 않습니다. 선비는 선비일 뿐 백정이 아닙니다. 예. 이게 뭐야? 예, 이게 바로 의학용품입니다. 예. 공부할 때 쓰는, 예, 뼈조각, 예. 선비는 저런 것에 전혀 얽매이지 않습니다. 선비는, 예. 길을 모르면 당황하지 않습니다. 어디로 가야 될까요? 자, 여긴가 보네요. 선비는, 예, 어둠을 좋아하지 않습니다만, 예, 가야 한다면 가는 사람입니다. 슈발.
선비는, 예, 선비는 겁을 내지 않습니다. 예, 선비는 겁을 내지 않습니다. 예. 예, 선비는 겁을 내지 않고, 여기는 어딜까요? 자, 전혀 당황하지 않습니다. 예. 길을 잃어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자, 무슨 소리가 나네요. 도대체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예, 그렇습니다. 예, 이거를 제가 좀 쓰고 싶은데 이거 무전기를 쓸 수가 없나요? 이거 무전기 좀 쓰게 해주면 감사할 텐데. 예, 큰일입니다. 이거 뭐 길을 모르겠습니다. 예. 예, 저기로 그냥 뛰어갈 수만 있다면 뛰어가고 싶은데. 큰일입니다. 예, 도저히 길을, 예, 지금 어디로 가야 되나, 이거? 아, 이게 열리나요? 자, 열리지 않습니다. 예, 열리지가 않네요. 예, 뛰어 올라갈 수도 없고요. 예. 큰일입니다. 이거 참. 길이 어디인고, 무엇을 해야 하는고. 자, 라이브러리 도서관인데, 예, 여기서 뭘 해야 되는 거지? 자, 정말 큰일입니다. 예. 이거 참, 예, 어디, 아까 다 왔던 데인데, 이거. 걱정이네요. 이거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예, 선비는 지금 방향 감각을, 예, 상실했습니다. 선비는 길을 잃었습니다. 자, 망했네요. 예, 길을 모르겠습니다. 전혀. 큰일입니다. 자, 길이 꽉 막혀서 어디로 가야 될지를 도저히 모르겠네요. 예, 도저히 모르겠습니다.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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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는 물레방아. 나는 누구고 여긴 어딘가. 큰일 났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점점 방송을 끄실 것 같습니다. 예. 아, 여기군요. 아, 길을 드디어 찾았습니다. 예. 선비는 전혀 당황하지 않습니다. 예. 길을 갑자기 찾을 때에도 전혀 당황하지 않고, 예, 놀라지 않은 상태로, 예. 선비는 이렇게 차분하게 길을 갑니다. 예. 저는 선비니까요. 다년간, 저는 선비니까요. 건물 안에 들어가서 책을 보겠습니다. 예. 예. 밖을 떠돌아다니는 일 따윈 하지 않을 겁니다. 예. 저는 선비니까요. 다시 안으로 들어가고 싶은데 문 좀 열어주시면 안 되나? 저기요, 문 열어주시오. 이리 오너라! 내 이놈! 이리 오너라! 예, 끼놈! 이리 오너라! 예, 선비는 옆집에 놀러갑니다. 예. 저는 옆집으로 놀러가겠습니다. 예. 큰일이군요.
선비는 절대 뛰지 않습니다. 예. 절대로 당황하거나 뛰지 않습니다. <laughs> 예, 사람이 죽어있네요. 하지만 선비는 당황하지 않습니다. 선비는 절대 당황하진 않지만 여기는 어! 선비는, 예, 선비는 당황하지 않습니다. 아예 아파. 여기 들어가게 해주세요. 여기 어떻게. 엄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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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엄마야. 아버지! 공부 열심히 할게요. 길 좀 알려주세요. 길 좀. 아버지, 저 좀 데려가세요. 아버지. 엄마야, 아버지, 공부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게 어디야? 아이고야. 아이고. 이리 오너라, 어이, 이놈들, 이놈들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이놈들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이놈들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이놈들, 이놈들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이놈 돌쇠 녀석. 문 열지 못할까, 뻑뻑뻑. 큰일 났습니다. 저를 보고 이상한 말을 하네요, 저 친구가. 저를 보고 뻑뻑뻑이랍니다. 예. 남자는 사양하겠습니다. 도대체 여긴 어디고 전 뭐라는 걸까요? 큰일이군요.
이거 뭐 도저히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습니다. 예, 저는 그냥 이 방에서 문을 닫고, 예, 면벽 수행을 하면서, 예, 부처님 만날 날만을 <laughs> 기다리겠습니다. 예. 예, 예, 길이 어디일까요? 자, 여기가 아닌가 봐요.
Oh God, no.
예, 절대 당황하지 않습니다. 예, 여러분. 전혀 당황스럽지가 않아요. 예. 제가 가는 길이 곧 진리니 어디로 가든 길은 나올 겁니다. 예. 어디로 가든 길은 나올 것 같은데 어디로 가야 되나 이거 참. 자, 어디로 가야 될까요? 아, 저기 빛이 보이는군요. 예. 빛을 향해서 가는 건 개뿔. 자, 여긴 아까 우리가 넘어왔던 곳 같은데 도저히 모르겠습니다. 이게 뭐 하는 데인지 여기가 어딘지. 차라리 누가 접신물에 코를 박으라면 그러고 싶습니다. 예, 이게 도대체 어디로 가야 됩니까 이거? 저희 지나가던 과객이오만 누가 길 좀 알려주지 않으시겠습니까 이거?